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뭐 바닥을 치고 빡센 조정을 거치고 올라갈 것이다. 여러 가지 좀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사실 그런 이야기는 저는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딥한 조정은 이때로 끝났다라고 보는 것이 맞고요. 안녕하세요. 차트파일럿입니다. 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오전 열 시 삼십오 분입니다. 라이브 방송을 한 이후에 한 일주일 정도 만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코인장을 제외하고 미장이라든지 국장이 큰 힘을 좀 만들어내고 있어요. 근데 어, 이런 것들은 제가 아주 오래전부터 얘기를 했다시피 굉장히 좋은 어떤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자금의 순환이라는 것들이 결국 증시에 들어갔던 어떤 자금들이 그냥 그것으로만 끝날 일은 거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뭐 미장이라든지 국장이 장이 이렇게 활발하면은 또 그 자금들이 다음으로 흘러들어간 것은 대부분 코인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증시의 장들이 끝나고 난 이후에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코인장이 좋지 않을까라고 지속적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 개미들이 돈을 벌기 힘든 이유는 굉장히 간략하고, 그리고 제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 그리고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우리는 싼 곳에서 사지 못하고 비싼 곳에서 사서 좀 저점일 때는 어, 또 못 버티고 파는 그런 형태가 좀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곳에서 이제 비트코인이 금방이라도 뭐 이억 삼억 갈 것 같으니까 매수를 하고 어, 참고 참다가 이런 곳에서 이제 못 참고 팔기도 하고요. 요런 곳에서 좀 매수를 해야 되는데 매수를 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일반 개미들은 어, 요런 곳에서는 팔아야 되는데 팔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한간에 좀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뭐 바닥을 치고 빡센 조정을 거치고 올라갈 것이다 라던가 여러 가지 좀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사실 그런 이야기는 저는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딥한 조정은 이때로 어, 끝났다라고 보는 것이 맞고요. 설령 여기에서 딥한 조정이 나온다면 이것은 시장의 시작이 아닌 시장의 끝을 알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딥한 조정이 오면 올라가더라도 다시 떨어질 확률이 크기 때문이죠. 차트상. 어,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 장이 끝났다, 이번 장은 뭐 이걸로 끝이다, 이런 얘기 많이 돌았죠. 근데 저는 여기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과감하게 들어가야 된다. 어, 삼십 퍼센트의 조정은 어, 좀 가격적 조정으로 굉장히 건강한 조정이라고 할 수 있으니 사야 된다 라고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개미들은 여기 이런 데서 못 사죠. 이런 데 샀으면 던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데 또 사겠죠. 그냥 그게 일반 개미들의 시선입니다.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반대로 매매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런 곳에서 다시 딥한 조정은 나오기가 힘들다. 만약 딥한 조정이 나온다고 한다면 이것은 시장의 끝을 알리는 어떤 신호탄일 것이다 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멤버십 분들과 그리고 제가 구 일 전에 올렸던 공개 영상에서는 이미 얘기를 드렸다시피 이거 한 시간, 한 시간 봉이에요. 대부분 이제 요런 자리에서는 추가 하락을 보죠. 그죠? 근데 저는 계속 이야기했던 게 기준선 여기를 통과하게 되면 상방으로 분출이 있을 것이다 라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고 멤버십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어, 이런 곳에서도 이렇게 한파동 하락을 좀 보는, 여기 오면 롱을 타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시장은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반대로 좀 흘러가죠. 어, 구월 십일 날 멤버십 영상이에요. 여기에서 좀 짧게 좀 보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뚫어주면 아마 위로 상방 분출이 좀 있을 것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가 비파일 가능성이 크고 올라가면 상방 분출이 나올 것이다. 상방 분출이 어디까지 나올 것이냐? 당연한 건 여기 매물대까지 나올 것이다. 어, 그리고 나서의 움직임을 우리가 그때 살펴봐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 제가 뭐 파동을 사용한 것도 아니고 그 어떤 것도 사용한 게 아니에요. 그냥 단지 추세와 그리고 어, 매물대 이 두 개만 보고 파악을 한 겁니다. 이미 여기에서 이 하락 추세를 돌파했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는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 돌파된 여기 부분에서 일단 일 차적인 어떤 상방, 그러니까 하락 추세에 대한 어, 이탈이 나왔다. 이것을 작은 어떤 상방 추세로 우리가 보여지면 이 상방 추세를 유지하면서 아마 되돌림 형식으로 나올 것이고, 이 되돌림 형식은 여기 매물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분석을 했거든요. 이런 거는 제가 뭐 다른 여타 뭐 파동이라든지 이런 어떤 특별한 스킬을 쓴 게 아니에요. 단지 추세와 지지와 저항 그리고 매물, 캔들 이 세 개만 보고 매매를 한 거기 때문에 결코 차트를 보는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차트를 볼 때 기본에 충실하지 못하고 자꾸 새로운 스킬들을 사용하려고 그래요. 축구로 따지면 패스라든지 아니면 기본적인 뭐 볼 trapping 혹은 여러 가지 볼 컨트롤 능력을 제외하고 그냥 헛다리 짚는 거, 그냥 페이크를 하는 이런 기술들을 먼저 배우고 싶다 라는 마인드가 강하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절대 차트 잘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특별한 능력을 쓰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명심하면서 좀 보셔야 됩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여러 가지 분석을 하고 뭐 제가 이도 분석도 드리고 하지만 일단은 이렇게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승 추세에서는 여기에서 그냥 상방 분출을 보기보다는 일단 좀 보수적으로 봐야 돼요. 이 올라가는 거를 되돌림의 형태로 봐야 됩니다. 올라가는 것도 지저분하게 올라갔고 알에스아이도 지저분하죠. 대부분 이런 경우 어, 현 위치 정도에서 물론 한 파동의 상, 상방 분출은 있을 수 있겠지만 현 위치 정도에서 이 짧은 상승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커요. 상승이 마무리된다라는 것은 여기에서 바닥을 찍을 만큼 내려간다는 뜻이 아니라 이 안에서 또 하락 추세로 좀 짧게 추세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크다. 이런 식으로 제가 과거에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또 하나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크다. 다만 그 볼륨이 여기에서는 컸기 때문에 여기서 좀 작아졌죠. 그럼 여기서보다 조금 더 작아지는 하락 추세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구 일 전, 십 일, 십 일 전과 사실 지금은 분석이 달라진 점은 없어요. 항상 똑같지만 요렇게 어떤 수렴의 느낌으로 만들어줄 가능성이 크고, 수렴의 느낌이 끝난 이후에는, 끝난 이후에는 상방 분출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여기에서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어, 이런 식으로 아마 수렴을 거치고 이후에 올라가는 형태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올라갔을 때 쭉쭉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급하게 빠질 수 있는, 요 안에서 가격 조정을 거치고 이후에 올라가는 형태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고, 지금의 형태로 봤을 때는 우리가 아주 이렇게 큰 좋은 추세를 만들어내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요 안에서 보면 중단 추세에서 잘 지지를 받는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요 추세 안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요 안에서 당분간은 어, 상방 안에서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이렇게 한 파동이 올라갔을 때 만약에 떨어졌는데 반등이 오더라도 상방을 try하지 못하고 이 중단 추세를 깬다면 이때는 정말 코인장이 끝났다 어, 라고 판단을 내려서 과감하게 또 숏을 베팅할 수 있는 형태를 가져가는 것이 좋은 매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월 십 일 전과 사실은 뭐 분석이 변함은 없지만 또 금요일이기도 하고 한 주가 끝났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분석을 공유를 드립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뭐 이거 미리 그려놓은 거예요. 여기 안에서 움직일 것이다. 뭐 멤버십 분들한테 공유를 드렸는데 이 안에서 좋은 움직임을 잘 만들어내고 있죠. 그래서 어, 이렇게 좋은 움직임 만들어내고 아마 상방으로 올라가고 이더는 좀 더 큰 폭으로 어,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한 주도 고생하셨고 음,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승 채널에서도 여러분 여기서 스승이라고 치시면 여기 스승 채널도 제가 운영하는 채널입니다. 스승 채널에도 오늘 영상이 하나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다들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트파일럿처럼 차트를 해석하고 매매를 하고 싶다면 차트파일럿 카페 가입 후 기본반 무료 강의, 그리고 심화반 유료 강의 안내를 살펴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강의 후기 게시판에 여러 선배들의 강의 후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분석이 매일매일 궁금하신 분들은 차트파일럿 멤버십 가입하시면 차트파일럿이 분석하는 매일매일 비트코인 일일 시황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알트코인 요청 분석을 하실 수 있습니다.